늘 깍새TV를 시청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깍새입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산속에 아주 아름다운 곳을 꾸며놓은 여성분이 계십니다. 방송국에서 이 여성분을 상당히 괴롭게 했다는데요. 무슨 영문인지 저희도 한번 들어가 보시죠. 들어와 보니 왜 방송국에서 그 여성분을 왜 이렇게 괴롭혔을까요? 짐작이 갑니다. 이렇게 예쁘고 아름답게 해놨으니 방송국에서 가만히 내버려 뒀겠습니까? 또 안 계신 거 알고 있지만 한번 보십시오. 지금도 나무로 구운 지펴서 방을 데우는 와, 그런 곳이에요. 와, 여기 풍경 끝났다. 다 흙이고 다 나무입니다. 자, 여기 방이 있는데요. 이야, 이런 데서 1박 2일 하면 야, 이게 대박이겠는데요. 옛날 시골식 이불입니다. 자, 여러분 분위기 어떠세요? 온수하며 살림살이가 다 있어서 야, 이거 몸만 들어오면 되겠는데. 여성의 몸으로 또 어떻게 예쁘게 꾸며놓으시는지 저 윗동네에 한번 올라가 보시죠. 우리 여성 선생님의 강아지들이에요. 자, 우리 여기 여성 선생님은 얼굴을 좀 비춰드릴 수는 없고 그녀의 정원이 어떠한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모시고 지금 예쁜 그 동네로 들어가시겠습니다. 가자. 이렇게 와, 대박이야. 이렇게 또 아름다운 곳은 아마 없을 겁니다.
벌써 겨울놀이 눈이 내렸다 하는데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볕이 좋아. 여전히 또 파릇파릇합니다. 아, 이게 다육이구나. 꽃은 내년에야 볼 수 있겠지만 사시사철 푸르른 이 소나무 좀 보십시오. 너무 아름답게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이게 뭐지? 야외 결혼식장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자, 저기가 우리 예성 선생님의 무료 카페입니다. 들어가 보시죠. 자, 이렇게 첩첩 산중에 이런 카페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만들어 놓은 재료는 흙과 나무입니다. 선생님의 카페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미도 TV 프로그램에서 많이 다녀갔습니다. 진짜 텔레비 방송국에서 올만하죠. 우리 선생님 말씀이 커피는 무료래요. <laughs> 그냥 먹고 가래요. 이거 뭐 이쁘게 찍으려고 노력할 필요도 없어요. 카페 문을 열고 나오면 또 이런 풍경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야, 꽃이, 엄마야, 이거 지금 다 시들고 없는데, 야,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일조량이 좋으니 그만 꽃이 살아있네요. 야, 이 추운 날 꽃을 볼 수가 있고, 심지어 얘들은 새싹처럼 지금 자라나고 있습니다. 잘 만들어 놓으셨네. 아, 여러분 산골에서 이런 길 걸어보면 어떨까요? 요 예쁜 황토집 좀 보십시오. 아따, 공기가 정말 달달합니다. 커피에 설탕 두 숟갈 넣은 것처럼. 와, 근데 아까부터 신기한 게 여기 실제 꽃이 막 지고 있지만 여전히 꽃이에요. 꽃이 펴 있어요. 지금 여기를 쭉 둘러보니까요, 우리 선생님이 여기를 지금 보라는데 여기 마지막 집입니다. 자, 마지막 집에 가기 전에 어떠세요? 얼마나 부지런하시고 군데군데 빗자루와 청소 도구들이 있거든요. 잔디도 한번 보세요. 이게 그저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산속에서 부지런하심, 야, 여성분의 성실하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마지막 댁이라고 하셨는데 한번 볼까요?
없는 건 알지만 열어볼까요? 아, 들어오자마자 나무 냄새, 옛날 흙 냄새. 이게 편백을 쓰셨나? 와, 이 방이 제일 큰가 봐요. 딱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구운불 떼는 곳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깔끔한 주방. 어휴, 저 비데 아닌가 저거? 산골에 비데가 있어요. 아, 냄새 좋다. 여러분, 백화점의 향수가 이렇게 좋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편백나무, 이 흙냄새가 참 좋습니다. 둘러싸인 게 산이에요. 여기 산장 주인은, 야, 이거 뭐 미술 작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다 이렇게 단지도 작품화 시켜놨어요. 보시다시피 여기는 참 쉼을 누리기는 와, 딱 좋은 그런 곳 같습니다. 칙칙폭폭 삶을 쉴 새 없이 달려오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한 시간이라도 커피 한 잔에 5분의 휴식이라도 편안하게 좀 여유를 가지시면서 또 삶을 달리시자고요. 너무나 아름다운 곳에서 깍새TV였습니다.